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장 마감 했고요. 자, 오늘 하락이 마이너스 3.59%. 자, 음봉으로 마감을 했어요. 자, 마음이 무겁고 힘드신 분들이 있겠지만 오늘 거래대금 1조 9천억 거의 2조 원 가까이 나오면서 자, 큰 힘이 그래도 지탱을 해준 편입니다. 자, 다행인 거는 그 전날의 시가를 지켜줬고 그 전날에 또 장대 양봉까지 지켜주면서 지금 힘이 위로 올라가는 방향성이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음봉을 보고 하락 추세라고 얘기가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저한테 아, 지금 매도하는 거 아닙니까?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아니에요. 다시 말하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오전 10시부터 대응을 해드리면서 두산에너빌리티 5일선 이탈하지 않는다면 단기 조정 이후에 랠리 이어갈 확률이 높습니다. 하락 나오더라도 단기적인 조정일 뿐 하락 추세는 뭡니까? 아니라고요. 너무 겁먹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 4연속 상승 이후에는 박스권 강하게 뚫어준 만큼 건강한 조정이 필요하다라고 했어요. 말 그대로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3개월이라는 엄청난 이 박스권에서 애초에 하락이 나올 수 있으면 미리 나와야 되는 자리를 누가요? 세력들이 버텨준 겁니다. 애초에 외국인들의 물량이 늘어났던 이 시점 9월 15일 새로운 박스권이 돌파되는 이러한 강력한 힘과 함께 7만원 박스권을 뚫어줬기 때문에 이러한 단기적인 조정은 하락이 아닌 새로운 건강한 힘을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지금 바닥에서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아직도 외인들이 물량을 많이 소화한 것처럼 보이지만 아닙니다. 더 올라갈 물량이 남아 있다라는 거. 그리고 올라갈 때 그죠? 고점 자리들을 만들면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올라가면서 상승에 대한 부분들이 이어진다는 거. 그리고 개인들의 물량도 같이 그 물량을 외국인들이 받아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오늘 보시면 사실은 하락은 기간 때문에 나온 거지 외인들 그리고 개인들의 매집은 이어졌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주봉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때요? 아, 윗꼬리 달아도 충분히 상승에 대한 흐름을 이어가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 이게 어디까지 내려올까? 자, 지금 추세상으로 봤을 때는 그죠? 추세상으로 봤을 때는 자, 딱 여기 요 근처 얼마입니까? 7만원을 깨지지 않는 자리. 그죠? 7만원 깨지지 않는 자리에서 하락이 나온다 하면은 다시 반등도 이어질 수 있는 자리입니다. 제가 이거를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 자, 우리 차트 패턴에서 상승 페넌트 패턴, 자, 보이시죠? 이렇게 만들어서 수량이 나오고 올라갔다 눌러주고 가는 패턴으로 이렇게 제가 설명해드렸고, 지금 나와 있는 이 자리도 똑같습니다. 여기서 삼각수렴 만들고 흔든 다음에 여기서 올라간 다음 눌러주고 가는 그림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그림이나 이 그림이나 지금 추세가 똑같은 상승의 방향성으로 20주선을 타고 깨지지만 않는다면 여기서 충분히 우리가 승부를 보고 매수를 할 수 있는 범위들이 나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상승이 나오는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가치를 투자를 할 것이냐, 아니면 주식을 투자를 해서 고점 자리에서 밀리는 자리에서 수익만 실현하고 나갈 것이냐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갈라집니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가치 투자를 한다면 지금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밀리는 자리가 아니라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단기적인 조정은 매수의 기회로 보는 게 맞아요. 근데 내가 주식 투자를 한다? 그럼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야죠. 하락이 나왔으니까. 그죠? 말 그대로 윗꼬리 달았다? 일봉상 내가 못 버틴다. 그럼 여기서 수익 보고 나가면 되는 겁니다. 왜? 여러분들은 가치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주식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가치를 여러분들이 판단을 했을 때 지금 7만원짜리가 맞냐? 아니에요. 우리 월봉 차트 보시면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월봉 차트상 이제 이 가장 중요한 매물대 74,000원만 잘 이번 달 잘 버텨준다면 앞에 매물대가 거의 없는 자리죠. 이 전고점 15만원까지는 상승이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그러한 가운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74,000원 자리 여기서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확대를 했을 때, 자, 내려와 봤자 여기, 그죠? 여기 고점 74,100원이 있고요. 또 얼마 있습니까? 종가 67,700원이 있어요. 즉, 요 두 개의 가격대만 깨지지 않고 버텨주기만 한다면 앞으로의 상승 랠리는 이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러면 우리가 가장 지금 키워드를 살아야 되는 게 뭐냐? 이거예요. 5일선. 이동평균선 5일선만 깨지지 않는 선에서 여러분들이 계속 잘 눌렀을 때 모아 가신다면 7만원짜리는 무조건 지켜준다 생각으로 이 박스권을 오랫동안, 그것도 3개월 동안 지켜주면서 세력들이 바닥에서 물량을 모아 가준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포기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눌러주면 매수를 해서 수익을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기회라고 여겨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프로그램 매수도 보시면 170억밖에 안 빠졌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늘 매도를 한 세력들 보시면 신한투자 위주로 나갔기 때문에 조금의 조정이 나올 수 있는 분위기긴 하지만 여러분들 이걸 하나로 하락 추세로 본다? 어렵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우리 뉴스케일 파워, 그죠? 두산에 투자가 들어간 미국의 SMR, 그죠? 가장 큰 설계 회사죠. 두산 에너빌리티가 2대 주주로 있는 이 종목도요, 15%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락이 나온 이유는 전반적인 증시, 삼성전자라든지, 그죠? 그죠? 그리고 SK하이닉스라든지, 그죠? 이러한 종목들의 증시의 피해로 하락이 나온 것이지, 개별 종목들 보시면 다들 힘이 그렇게 들어온 종목들이 많이 없습니다. 그 말은 오늘 하루에 어떤 이벤트가 이 주가를 영향을 끼쳤는지를 인지만 하시면 돼요. 오늘 무슨 일이 있었죠? 자, 바로 트럼프와 시진핑의 대결이 있었죠. 미중 긴장 완화 메시지를 보내긴 했지만 서로 대응수단 검토하면서 지금 계속해서 한미 긴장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미국이 선제적으로 야 조심해 하니까 중국이 희토류 수출 통제 하겠다 하면서 계속해서 패권 견제가 나오고 있죠. 그러면 어차피 증시는 계속해서 흔들릴 수밖에 없는 자리인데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는 지금 3개월 조정받고 이제 막 올라가는 자리에서 조정이 나와봤자 크게 못 나옵니다. 다시 말하지만 두산 에너빌리티는 7만원 이하로 빠지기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10월 13일에도 말씀드렸죠. 두산 에너빌리티는 전반적인 증시 분위기 자체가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 속에서 몇몇 종목들만 힘이 강하게 나타나주고 있습니다. 버티는 것만으로도 시장 회복 후 좋은 랠리 이어갈 수 있고 거래대금이 2조 이상 터져주는 자리에서 너무 걱정 안 해도 되고 박스권 7만원 뚫고 조정 나와도 그 이하 가격은 내려가기 어렵다. 5일선 지켜주며 또 랠리 이어갈 확률이 높으니 분할로 접근하시면서 물량 늘려가라고 했어요. 완벽하죠? 자, 이것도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하락이니까 매도하세요 이렇게 얼렁뚱땅 대응을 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종목은요, 중장기적으로 이 회사의 가치를 보고 투자를 하는 만큼 일단 기본적으로 5일선이 깨지지 않는 자리에서는 매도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절대 기본적인 기본의 수칙을 지키면서 대응하시면 되고, 가장 중요한 건 외국인들의 물량이 아직도 들어오는 단계이기 때문에 충분히 하락이 나오면 그때 제가 맞춰서 시그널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고점의 양봉이 끝나는 자리가 아직은 더 이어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가 언제든지 내려가는 자리가 나온다. 그러면 그 신호에 맞게 대응해도 늦지 않은 거예요. 지금 저점을 3번이나 찍고 고점 파동을 2번 봉우리 만들었으니까 한 번 더 봉우리를 만들 수도 있죠. 그럼 여기는 지금 대응할 게 아니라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를 가지고 우리가 대응을 하면 되는 거니까 지금 먼저 선제적으로 예측을 하는 것도 필요가 없는 거다. 왜? 이제 곧 10월 20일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번에 가스터빈을 가지고 처음으로 미국 종주국에 수출을 해요. 한 기당 거의 5천억급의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이 두 개짜리 가스터빈을 상반기 말고 이번과 함께 내년 말까지 공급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이것만 하더라도 1조 이상 매출을 이어가는 거고, 여기에 SMR까지 더한다고 하면은 엄청난 수혜가 몰릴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적어도 지금 시점에서 이러한 하락에 대한 대응이 혼자 봤을 때 오늘 마음이 졸였다, 예? 떨어질 것 같아서 불안했다라고 하신 분들은 가족방 무조건 들어오셔서 같이 대응하셔야 됩니다. 주식이란 거는 100% 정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나도 여러분들 확실하지 않으니까 대응이 안 된다. 근데요, 적어도 지금이 매수하는 건지 매도를 하는 건지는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실 수 있게 제가 길잡이는 확실하게 만들어 드립니다. 자, 우리 채널 오시면 아시겠지만, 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하락 물량 넘기지 말고 담으라고 했어요. 10월 아직 역대급 신고가 안 나왔고 나올 수 있다. 그죠? 계속 얘기를 해드렸고, 그만큼 이 댓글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찐 대표님 감사합니다. 역사적인 신고가 가자. 그죠? 이렇게 자, 매수 잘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보여주고 있어요. 자, 72,500원 매수하신 분들도 오늘 하락 나와서도 수익 내고 있죠. 그죠? 오늘도 추가 매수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추석 전날 풀매수해서 오늘 또 추매 G80 값 벌었네요. 수익을 보니 손가락 간질거리지만 잘 버텨서 수익 제대로 내겠습니다. 자, 그만큼 제가 여러분과 함께 대응도 하면서 확실하게 길잡이 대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많은 분석과 도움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 제가 적어도 우리 실시간 대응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가족방 오시면, 예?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는지에 대한 실시간 대응까지 우리 가족분들께 도움을 드릴 거니까 010-8204-2900으로 두산 또는 두빌이라고만 문자 주셔서 가족방 입장 안내 받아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각각의 상황도 평단가도 다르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타점을 좀 잡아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두빌 타점이라고 문자 주시면 여러분들 각각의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는 대응을 제가 준비를 할 거고요. 그만큼 확실하게 여러분들 가족방도 아직 못 들어오신 분들도 많은 만큼 이런 두빌 타점 미리 받으셔서 대응도 함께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뭐요? 자산을 지켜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자산을 지키고 증식시키는 것보다 100% 정답이 없는 시장에서 가장 빠르게 올바른 대응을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계속 분석을 할 텐데, 다시 말하지만 우리 지금은 당장 매도를 할 때는 아닙니다. 왜? 외국인들 물량이 수량이 죽지도 않았고 아직 실적 발표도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오늘 증시 하락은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하락이 아닌, 개별 재료가 아닌 전반적인 증시 업종 하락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코스피도 보시면 오늘 0.64% 하락 나왔지만 아직 21선, 그죠? 이 자리를 더 올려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힘을 더 내지 못하면 그때 가서 우리가 아, 두산 에너빌리티가 더 밀릴 수 있습니다 하고 파악을 하면 되는 거고, 나스닥도 마찬가지죠. 그죠? 장대 음봉이 나왔지만 이 자리를 지금 지켜주면서 21선에서 다시 유지하고 있어요. 그 말은 상승만 다시 이어진다면 우리는 두산 에너빌리티의 추가 랠리를 그대로 이어가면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는 고점에서 지금 매물대가 거의 없는 자리까지 왔는데 굳이 하락을 만든다라기보다는 조정을 받고 다시 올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내용. 우리 지금 전기가 정말로 많이 필요한 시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AI 데이터 센터나, 그죠? 반도체 공장, 미국 제조업까지 지금 복귀를 하면서 미국의 폭발적으로 전력상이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원전을 새로 지으면 5년 이상 최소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 사이에 전기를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해 줄 가스터빈이 꼭 필요합니다. 가스터빈 말 그대로 그동안 GE, 제너럴 일렉트릭, 그죠? 지멘스, 독일, 그리고 미쓰비시까지 일본 기업 딱 세 회사에서 이 가스터빈을 만들 수 있었다면은 지금은 생산도 꽉 차고 리드 타임도 너무나 많기 때문에 추가로 공급이 어려운 상황이다. 그만큼 전 세계의 전력이 부족한 상황에서 누가 들어와도 부족한 상황인 만큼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선택지가 나오면 미국도 계속 주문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즉 세계적으로 두산이 공급 시기만 잘 맞추면 앞으로 이 5천억이 되는 가스터빈의 공급은 계속 계속 들어갈 거다. 왜? 이 가스터빈은 말 그대로 여러분들 이 전기를 뭐예요? 압축해서 천연가스를 통해서 전력을 생산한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공기를 압축한 다음에 연료를 빵 하고 넣으면은 이게 연료를 만들어서 공기가 푹 하고 전력을 만드는 그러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고, 실제로 단순히 전력 예비용이 아니라 24시간 AI 데이터 센터는 돌아가기 때문에 전기가 부족한 지역, 반도체, 데이터 센터 등 원전이 들어오기 전까지 전력을 대신 공급할 수 있는 예비 전력으로 사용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전도 필요하지만 지금 당장은 가스터빈이 더 빠른 대체 에너지인 만큼 이런 거를 청정 에너지나, 그죠? 뭐예요? 태양광 에너지가 절대로 못하기 때문에 두산이 제때 납품만 한다면 엄청난 기회가 이루어질 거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우리 4분기에 뭡니까? 자, 드디어 나왔네요. 죄송합니다. 자, 4분기에 두산 에너빌리티, SMR 등 지금 실적만 10조 7천억을 크게 상회하는 달성이 앞두고 있어요. 이 실적은 어디서 오는 거냐면, 자, 우리 지금 빅테크 기업의 AI 시대 전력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서 트럼프도 원전 300개를 더 짓겠다라고 얘기를 한 상황인 만큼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자, 원전 기자재 수주 임박했다라고 해서 지금 SMR 주요 파트너사들의, 죄송합니다. 주요 파트너사들의 전국적인 SMR 건설 관련 업무 협약이 진행되면서 시장에 긍정적인 흐름이 나오고 있다. 아마존의 최대 주주인 엑스에너지도 6기가와트, 그죠? 이거는 실질적으로 보시면 대형 도시 하나를 전력 공급할 수 있는 72조짜리의 그만큼의 수주입니다. 그죠? 그리고 또 여기서 더하면 테네시 밸리청 6기가와트, 즉 70조, 70조 각각 7조씩 두산 에너빌리티의 원전 부품 공급이 원자로 내부 구조물 등 주요 부품을 공급하기 때문에 엄청난 계약이 하반기에 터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만큼 전 세계에서 여러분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시장 게임 체인저는 기술이 아니라 생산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두산이 대량 생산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SMR 시장에서 계속해서 가스터빈과 원전, 거기에 풍력 발전까지 수요를 끊이지 않고 공급하는 만큼 주가가 떨어질 일이 없는 거고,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월봉 차트상 고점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74,000원은 강력한 저항대가 있지만 이거를 잘 이겨낸다. 90,000원까지 그냥 순식간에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90,000원 이후는 전고점 돌파를 하는 강력한 상승이 이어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애초에 하락이 나올 종목이었으면은 여기서 이탈을 하고 떨어뜨렸어야 돼요. 근데 밑꼬리 달고 이렇게 버텨준다는 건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지금 보세요.
저점에서 힘을 만들고 상승 만들고 저항이 나온다 한들 얼마나 나오겠습니까? 7만원 우리 박스권 이 자리 이탈하지 않고 계속 지켜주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찐 대표와 함께 제가 좋은 타점 대응까지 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찐 대표 마치도록 할 건데 우리 가족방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 두빌이라고 꼭 문자 보내주시고요. 또 영상 끝까지 봐주셨기 때문에 현재 샘 올트만이 우리나라에 700조 투자해서 삼성과 SK하이닉스의 HBM 생산량을 2배 이상 늘려달라고 했습니다. 거기에 엔비디아도 HBM을 공급해달라고 하면서 현재 전세계 HBM에 대한 가격이 높아지면서 수요가 늘어나고 있어요. 이에 반해 아직 주가가 저평가돼 있는 국내 세 종목 저평가 종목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공개를 할 거예요. 지금 보시면 컵 모양처럼 생겨서 핸들이 나온다 해서 cup and handle 패턴으로 지금 이 상승을 앞둔 그러한 종목인데요. 주봉 차트이기 때문에 10월부터 12월까지 여러분들이 잘 매수만 하신다면 2026년 그죠? 2배에서 많게는 5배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그만큼 HBM 실리콘 소재, 패키징 소재 공급까지 하면서 실적도 현금흐름도 우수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심 있게 보시면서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 종목은 하락세기형 패턴에서 이렇게 반등을 준비하고 있는 HBM 핵심 공급 장비 회사예요. 그만큼 저평가 영역이고 수주 증가도 앞으로 더 확실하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큰 상승이 나오는 직전에 여러분들이 매수 10월부터 11월까지만 잘 매수해 놓으면 큰 상승 노릴 수 있고요. 지금 또 바닥에서 쌍바닥 만들면서 엄청난 상승 폭등을 앞둔 그러한 HBM 소켓 글로벌 1위 기업 시총 대비 저평가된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날짜에 맞게 각각의 예상 매수 범위, 매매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 여러분들 010-8204-2900으로 AI 반도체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종목들 먼저 여러분들께 영상을 끝까지 봐주셨기 때문에 우리 가족방에 공개하기 전에 미리 매집할 수 있게 기회를 드릴 겁니다. 그만큼 이벤트 종목인 만큼 받으셔서 꼭 미리 먼저 선점하시고 매수도 저점에서 잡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찐대표 마치도록 할 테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오늘 힘들었을 텐데 하락 나와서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 앞에 짠하고 나타나는 찐대표 되도록 노력할게요. 감사합니다.